어, 저희가 뒷수습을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아, 그 시간이 됐나요?
예, 하여튼 장인수만 부르면 아주 사고가 터집니다.
사고가 터져.
야.
아유, 일단 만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장인수 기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인수입니다.
네.
안녕하지 못합니다. 아, 자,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하.
장인수 기자가 이제 매불쇼에 나와가지고 아, 특혜 의혹을 하나 제기를 했습니다. 심상정 보좌관의 아들 이야기입니다.
네.
음. 심상정 보좌관의 아들. 심상정 지역구에 있는 중부대학교에 심상정 보좌관의 아들을 인턴으로 채용을 했다. 그런데 심상정 보좌관 아들이 학점이 안 좋아. 그래서 학점 규정까지도 제외시켜줬다. 음. 너무 심한 특혜잖아. 만약에 사실이면.
사실이면.
그리고 이십삼 개월을 근무를 해야 정규직으로 전환을 시켜주는 건데 이 심상정 보좌관 아들은 불과 십이 개월만 일했는데도 정규직으로 전환을 해줬다. 이거 너무 큰 특혜 아니었느냐?
음.
라는 특혜 의혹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장인수 기자가.
그러자 바로 음. 정의당에서 입장을 냈습니다. 입장을 좀 올려주시면 이게 입장이 좀 길어요.
네. 예.
긴데 음. 각자 꼭 또 봐주세요.
네.
네, 이건 철저히 우리가 또 여기 받아들여 줘야 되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좀 봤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음. 이천이십사 년 심상정은 장인수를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했다.
음.
그런데 경찰은 미진한 수사 끝에 불송치 결정을 했다. 음. 이놈의 장인수는 불송치 결정만 믿고 또 허위 사실을 유포해대고 있다.
음.
심상정이 이의 신청을 제기해 현재 서울 동부지검에 계류된 상태다. 장인수는 그만해라.
음.
음음.
이런 겁니다.
네.
근데 뭐가 허위 사실인지에 대한 이야기는 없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반영을 해주기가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장인수한테 연락을 했죠. 너 허위 사실로 입 놀리지 마라. 나도 힘들고 피곤하다. 그랬더니 아유 나도 안 하고 싶은데 그럼 이렇게 나왔으니 어쩔 수 없네.
음.
증거 들고 나가게 <laughs> 해서 나오게 된 겁니다.
예.
상황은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네.
예.
내용을 한 번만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음. 이천십칠 년 십팔 년경에 중부대 금산 캠퍼스가 있어요. 대전 옆에 금산.
금산에. 음음음.
대전 옆에 캠퍼스가 있어요. 또
예, 금산에 캠퍼스가 있어요. 중부대 캠퍼스. 음. 여기에 티오가 하나 납니다. 산학협, 산학협력단에 이제 뭐 행정직 직원을 계약직으로 뽑는데 티오가 나는데 한 명 뽑아달라, 자리가 비니까.
무슨 티오? 아, 직원.
근데 중부대가 황당하게 어 그걸 금산 캠퍼스에서 뽑는 게 아니라 고양 캠퍼스에서 뽑아. 음. 중부대가 고양에 또 캠퍼스가 있거든요.
아, 고향에도 있고.
여기가 이제 심상정 지역구입니다.
네.
그래갖고 뽑는데 학점이 삼 점 영 넘어야 되거든요.
음. 졸업 학점이 어.
예. 지원을 하려면 계약직이지만
지원 자체가.
음.
인턴 처음에 이제 인턴 뽑는 건데 그 규정을 삭제해줘요.
음, 음. 음.
중부대에서.
그리고 고양시에 살면 가산점을 줄게. 그리고 가산점을 줘요.
아, 갑자기 가서 고양시에 살면 가산점.
예, 없던 걸 그냥 막 만들어내.
아니 금산시에서 일해야 되는데 왜 고양시 가산점을 줘?
예. <laughs> 아니, 고양 캠퍼스에서 뽑는 거예요.
어. 아, 고...
고양 캠퍼스로 뽑는 거야.
어, 뽑기는 캠퍼스가 두 개가 있어요.
티오는 충청에 났는데 고양에서 뽑는 거야.
두 개가. 어.
나 이거 이해가 잘 안 가는데.
그러니까 캠퍼스가 두 개.
고양에도 캠퍼스가 있다고요.
아니 고양에 캠퍼스에 있는 건 아는데
두 개가
예.
음. 금산 캠퍼스에 티오가 났는데 왜 고양 캠퍼스에서 뽑냐고. 내 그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심상정 보좌관 아들 뽑아줘야 되니까.
그렇게 의심한다는 거죠.
그, 그거 그거 말고는 설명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 설명씩 드릴게요.
그걸 의심하는 거예요. 어.
심지어 이 심상정 보좌관 아들이 그래서 거기에 지원을 하는데 그러면 자기 서류를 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자기의 어떤 뭐, 뭐 어찌됐든 증명, 자기 뭐 프로필이라든지 뭐, 뭐 이런 것들을 서류를 안 내요.
이력서.
응?
이력서를 안 내?
예, 예, 서류의 일부를 상당 안 내요.
서류를? 아, 상당 부분을.
예, 그러니까 나중에 내겠대.
어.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중부대가 그래 나중에 내.
나중에.
그러고 걔를 뽑아줘요.
뽑고 나서 낸다고?
뽑고 나서 낸다고.
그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뭐야? 이게 뭐 못 알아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말이, 말이 안 되는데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laughs> 그게 말이 돼?
못 알아. 아 근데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다 팩트예요.
현실이야? 아니 그 팩트라는 것은 어떻게 입증이 돼요?
아, 자, 그래서 이제 뭐
증 증명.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걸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고 그 하나하나를 그러고 나서 인턴으로 뽑아줬는데 십이 개월 이후에 정규직으로 전환을 해줍니다.
그래 그래. 어, 천천히 해라. 응. 뽑았어 실제. 어.
정규직으로 전환을 해줘요. 근데 중부대 내부 규정에 따르면 이십삼 개월을 채워야 정규직이 될 수 있는데 십이 개월만 지나고 정규직으로 뽑아줘요.
음. 네.
음, 음, 음.
규칙 위반이죠.
네.
교칙 위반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좀 쫄렸나 봐.
어, 어.
없던 교칙을 만들어내. 이 사람을 정규직으로 전환해준 다음에 한 서너 달 지나서 아, 우리 학교는 십이 개월만 지나도 정규직으로 전환할 수 있어 라고 없던 규칙을 만들어내.
아, 어, 어. 어. 아, 새롭게 만들어.
네. 그거 이제 서류를 하나 볼게요. 이미지 하나.
네.
서류가 있어요?
야, 이제 한다.
아, 나온다.
야, 씨.
이게 교육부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중부대를 감사해서 음.
네.
감사해서 그 지적사항으로 제기를 한 겁니다. 음. 정규직 전환 특혜 관련이라고 돼 있죠.
네.
음.
이게 심상정 보좌관 아들에 대한 얘기예요. 중부대학교 산학협력단 박땡땡은 단장, 단장 박땡땡은 이천십팔 년 오월 팔 일 산학협력단 연구지원팀
어, 어.
인턴
인턴으로 채용된 김땡땡을, 김땡땡을이 심상정 보좌관 아들이에요.
보좌관의 아들. 어.
이십삼 개월 근무 후 정규직 전환 심의하도록 정한 당시 규정과 달리 인사평정이 우수하다는 사유로 채용 후 일 년 만에 지나지 않은 위 김땡땡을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정규직으로 전환한 사실이 있음이라고 니네 잘못했잖아라고 지적한 거야.
음.
그래놓고 그 밑에다가 또 별표 당구장 표시해놓고 김땡땡의 정규직 전환 이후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 일 산학협력단 인사관리 규정 뭐 땡땡 해서 복무기간이 일 년 이전이라도 정규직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규정을 추가한 것으로
개정.
음.
예, 개정함.
음.
음.
니네 이런 짓거리 했네.
그러네.
어,
음.
아, 십구, 십구 년 오월 팔일에 정규직 전환했고 이 개정은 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에 이일에
걸린 거예요. 네.
음.
아,
개정했고.
네.
감사 결과가 있었네.
그러니까.
네, 감사 결과 있어요.
이거는 맞는 거야.
<laughs> 감사
근데 왜?
검사 결과니까.
결과가 있어요. 근데도 그냥 덮어놓고 심상정 의원실과 심상정 전 의원이죠.
네.
심상정 전 의원과 정의당은 그냥 사실이 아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경찰에서 어, 장인수 명예훼손 아니야라고 불송치 결정한 거예요. 예.
어.
음.
그리고 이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아까 이해를 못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충청 캠퍼스에서 뽑아야 되는데 고양 캠퍼스에서 뽑았어.
네.
그럼 고양 캠퍼스는 인원이 많아지고 필요 없는 인원이 생기고 충청 캠퍼스는 인원이 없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 내려가라고 지시를 합니다. 중부, 중부대학교가.
아.
너 내려가.
어.
그 심상정 보좌관 아들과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다른 계약직 청년을 네가 좀 금산으로 가야겠다.
음. <gasps> 네가 가라 금산.
음.
예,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 중부대에서 일하는 사람 아니고 의원실에 있는 사람인데?
그게 무슨 얘기죠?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지.
어.
고향에서.
보좌관 아들 아들.
보좌관 아들이 중부대 입사를 했잖아요.
응, 아들. 자, 금산 캠퍼스에 음.
설명을 해줘.
직원 한 명을 뽑아야 돼.
예.
금산 캠퍼스에서. 그럼 금산 캠퍼스에서 뽑았으면 문제가 없어.
끝이지. 예.
근데 생뚱맞게 심상정 지역구에 있는 고양 캠퍼스에서 직원을 뽑는다고.
그렇죠.
어, 이거는 이제 아마도 그 보좌관 아들을 뽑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 거라고 보는 거야.
음.
그러면은 여기 이제 한 명이 더 늘어나잖아, 고양 캠퍼스에.
그러니까.
그러면 한 명이 늘어나고 금산 캠퍼스에 한 명이 부족하니까 그냥 생뚱맞은 어떤 애 아무나 잡아가지고 너가 금산 캠퍼스로 가라고 했다는 거야.
그대로 부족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셨어요?
예.
어.
이해, 이해 못한 얼굴 같은데.
아, 그, 어, 그건 이해했어요. 어.
어.
음, 근데
그래서 어, 그, 그 당시에 네가 가라 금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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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얘기를 누군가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겠지?
그 청년이.
그 청년이 한 얘기를 들어보실게요.
아, 녹취가
어, 있어요 그게?
그 인터뷰를 했습니다.
있어?
예, 인터뷰를 했어요.
어.
예.
<laughs> 씨발 대박이네.
그 청년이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지 그
아이씨.
어.
녹취를 들어보겠습니다. 녹음, 아니, 인터뷰 녹음 파일.
네.
계속 물어봤어요.
예.
저 별 문제 없습니까? 계약하는데 별 문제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계속.
예.
근데 뭐 큰 문제 없다. 계약하는데 문제 없다. 그럼, 그러면 저 팀장님 말 듣고 저도 의정부 쪽으로 해서 새로운 집 계약하려 합니다.
음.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 의정부 쪽에서 새로운 집을 계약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계약한 <laughs> 한 달 정도 있다가 한 달도 안 됐나?
예.
아무튼 그 안에 갑자기 저보고 충청도로 이제 내려가야 된다는 거라고 딱 말을 하시는 거예요.
오.
예.
어.
그 상황에서 저도 어이가 없잖아요. 또 이게 계속 물어보고 물어보고 진행한 건데도
어.
아, 예, 네.
그런 상황에서도 어떤 내용이냐면은 뭐 아래 캠퍼스에 이제 두 선생님이 이제 공백, 공석이 생기니 네가 가서 대응을 해야 된다.
네. 예.
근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고 집 구하는 거라든지 애초에 저는 고향 캠퍼스로 지원한 거지 충청 캠퍼스로 지원한 게 아니다.
그쵸.
이틀은 뭐 충청으로 근무를 하면 되고 삼 일은 뭐 고향에서 근무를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식으로도 <laughs> 제안을 했어요.
아.
그래서 좀 말도 안 되는 소리여가지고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불합리함을 좀 느끼고 그냥 퇴사를 한 거죠 그때.
예.
어.
아, 퇴사했어 결국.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설명을 드리면 계약직 직원은 파리 목숨이잖아요.
아이고. 그렇지.
예.
아.
그러니까 계약 연장이 돼야 되잖아요.
어.
근데 이제 그 고향 캠퍼스에 내가 계약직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데 여기서 계약 연장을 해줘서 계속 일을 해야 내 집을 거기다 잡을 거 아니야.
음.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계약 연장이 됩니까? 고향 캠퍼스에서 팀장한테 물어본 거야.
그 물어봐야겠지.
어, 너 계속 쓸 거야 우리가.
그렇지.
그래서 그러면 집을 고향이랑 가까운 의정부 쪽에 잡을게요.
어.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확실한 거죠 팀장님.
어. 어.
몇 번을 물어봤는데 어 그래 문제 없어. 집 잡아 그래갖고 집 계약을 해놨더니 한 달 뒤에 금산을 네가 좀 가야 쓰겄다.
응. 어. 와. 진짜 너무하네.
예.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그냥 관둬야지.
의정부에 잡았는데 집을.
예, 의정부에 집을 잡았는데.
아, 이거 진짜 너무하네.
예. 이런 식으로 그 심상정 보좌관 아들이 그 근무하는 사무실에 직원 다섯 명이 그만둬요.
다섯 명이나.
예. 다섯 명이.
어.
그리고 이 제보를 제가 왜 믿냐면 이 제보를 한 게 이 직원이 근무한 데가 중부대 산학협력단 음. 행정실이거든요. 음. 제보자가 중부대 산학협력단 부단장 교수가 제보한 거예요.
음.
부단장 교수가
이거 너무 심하다 싶었나 보구나.
자기가 데리고 있는 애들이 이런 식으로 다 쫓겨나니까 보좌관 아들 하나 들어와서 뭐 다 이렇게 떨려나니까 교수가 정의감이 있어서 중부대 김경환 교수님인데
아. 어. 어.
이름 봐도 돼?
이름 말해도 되나?
예, 예, 제보하고 다 인터뷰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잘려요, 이 교수도.
어, 벌써 잘렸어?
아, 잘렸어.
중부대에서 잘려요.
아유, 장인수 씨.
그리고 복직 소송을 통해서 복직 소송을 통해서 최근에 복직 결정을 받았어요.
어.
네 말이 다 맞아.
어.
라고 중부대가 깔끔하게 소송해서 졌어요.
어.
예. 그러니까 이걸 뭘 어떻게 뭘 뭐가 사실관계가 아니라는 거야. 정의당은.
그 왜 근데 어제 또 냈어? 정의당은 왜 그래? 아니 이거는 반성하면 되겠는데.
어떡하냐.
요 직원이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이거 어...
너 정의당에 대해서 다 그 내용을 알잖아요. 너 정의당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 없냐?
네.
그래서 정의당에 대해서도 어떤 얘기를 합니다.
네.
예.
혹시 괜찮으면 두 번째, 세 번째 내용 계속 연속해서 좀 틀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자, 뭐 어떤 녹취예요? 이번에 들을게.
이번에 저 같은 자기가 쫓겨났잖아요.
네.
보좌관 아들 때문에 쫓겨났잖아.
쫓겨난 분.
네.
예. 그러면 이 사람도 억울할 거 아니에요.
억울하죠.
너 억울하지 않니?
어.
정의당은 청년을 위한 정당, 진보 정당이라고 하는데 정의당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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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라고 인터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오케이. 네.
이 청년이.
한번 보, 듣겠습니다.
경찰 쪽에서 이제 문제가 없으므로 이제 종결됐으니 뭐가 문제냐 이런 법적인 해석 쪽 부분으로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것보다는 도의적인 책임, 그러니까 청년을 위한 당이라면은 좀 도의적인 책임을 갖고 좀
예. 그렇죠.
음.
제대로 된 좀 변명만 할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사과라든지 뭐 실질적으로 인정할 건 인정하고 음. 고칠 건 고치고 이런 스탠스를 좀 취하는 게 또 이게 맞지 않나 싶어, 싶습니다. 또 이런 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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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년을 위한 당인데 <laughs> 실제로 하는 뭐 그런 게 없잖아요. 이게 뭔가 성과라든지 아니 말, 말뿐만인 공약인 거잖아요. 이제 청년들이 얼마나 취업이 또 힘들, 힘들니까 지금 요새도 안 그래도 그런데 그런 청년들한테 이제 미래를 또 짓밟는 행위인 것 같고 그런 것 자체가 또 그런 것 자체가 앞, 앞뒤가 안 맞지 않나요 이게?
예. 예, 예.
아.
아니, 근데, 와, 볼수록 진짜 화가 나는 게 저는 지금 일단 특혜 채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다루고 있는데 음.
예.
그 내용을 들어갈수록 진짜 이거는 정의당 관련 의혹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너무 거리가 멀어. 첫째 그게 문제인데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왜 다루고 있습니까? 언론 자유를 가장 강조를 많이 하는 정의당이에요. 근데 그거를 소송으로 걸었어.
어.
그런 다음에 우리가 다룬다고 또 입장을 내서 입틀막을 하려고 해.
어.
와.
소송 걸겠다. 자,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김경환 교수님이 정의감이 있으니까 정의당 성향이에요.
음.
이, 이거를 폭로한 그 중부대 교수님이
아, 이분도. 아.
아.
심지어
그래서 정의당 당직자한테 이 내용을 계속 얘기합니다. 야, 정의당이 진보 정당이고 청년을 위한 정당인데 니네 보좌관 아들 하나 특혜 채용해서 정규직 만들겠다고 나머지 계약직 직원 대여섯 명을 이런 식으로 쫓아내는 게 말이 되니?
아. 아, 이러지 마라. 어.
어? 정의당이 이거는 좀 정리하자. 내가 그 언론 가서 제보하거나 이러기 전에 니네가 좀 정리해라.
어. 아.
이 지난한 협상이라고 해야 될까?
아.
항의의 과정이 있습니다.
아이고.
결국은 정의당이 묵살합니다. 그러니까 정의당이 이걸 어떻게 하냐면 그냥 그 보지, 보좌관을 심상정 의원이 면직 처리해요. 그냥 너 나가.
아.
예, 이렇게 해요. 근데 그것도 심상정 의원이 나중에 자기 선거 때 또 다시 불러서 써.
또.
아, 선관위 그 저희 선관위에 불러서 그러니까 완전히 절연한 것도 아닌데 그래갖고 이제 그 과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정의당이 반성해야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아, 이거 심각하네.
그러면서 무슨 청년을 얘기하고 진보를 얘기하고 뭐 조국 전 장관이 뭐 불공정의 아이콘이라고 무슨 간담회를 하고 본인 본인들 거를 들여다봐야죠.
아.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거는 사실 좀 작은 부분이었고 작은 부분이었고 제가 이 건을 작년에 보도하거든요. 일 년 전에 그때 같이 보도했던 게 중부대가 원래 금산 캠퍼스가 있고 고향에 캠퍼스를 새로 만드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지역구가 심상정 의원이야.
음.
그러니까 심상정 의원이 봐줄 수 있는 편의가 많잖아요.
네. 음.
그 거기 뭐 부동산 관련 규제를 풀어준다든지 뭐 대학이 새로 생겼으니까 그 주변에 도로 같은 것도 정비해야 되고 그런 그런 예산 문제들을 나라나 지자체에서 해주면 좋을 거 아니에요.
아. 음.
이런 것들을 심상정 의원이 실제로 많이 도와줍니다.
아.
거기까지는 오케이.
네.
그럴 수 있죠. 자기 지역구 잘 되라고.
어, 대학 유치하면 좋지.
예, 예, 잘 되라고 그럴 수 있죠.
어. 네.
그러니까 중부대가 심상정 의원한테 <clears throat> 정치 후원금, 정치 자금을 쏘기 시작합니다.
중부대에서?
중부대에서.
어.
당시 중부대 이사장 유모 씨가 직원들한테 지시를 내립니다.
음.
자, 심상정 의원이 우리 도와줬으니까 정치 후원금 보내라. 그래서 임직원들이 정치 후원금을 보내는데 그 방식이 어떠냐? 월급에서 일괄 공제를 합니다.
아이씨, 뭐야?
일괄 공제를 해요. 한 오만 원, 아니 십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 교수, 뭐 보직 교수는 삼십만 원, 뭐 보직 아닌 교수는 뭐 이십만 원이나 십만 원, 뭐 그냥 뭐 직원은 뭐 십만 원, 오만 원 뭐 이렇게 해서 일괄 공제를 해서 백여 명의 교직원이
와, 씨. 와,
백여 명?
한 삼 년에, 삼 년에 걸쳐서 심상정 의원한테 정치 후원금을 싸요. 한 번에 뭉태기 돈을 줄 수는 없잖아.
와.
예. 이것도 걸려요.
걸렸어?
어디?
그래서 수사기관이, 아니 그러니까 중부대 교수가 제보자인데 중부대 교수가 이거는 제보 안 했겠어요?
어. 아, 어.
그러니까 수사기관이 수사를 시작합니다.
네.
근데 수사기관이 계속 뭉개요.
왜? 정의당을 봐줄 이유가 없지.
그럼 뭐 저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계속 뭉개요. 경찰이나 뭐 그 저기 검찰에서 계속 뭉개요. 근데 아무튼 수사기관이 결국 수사에 착수해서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검찰이 기소를 하는데 전형적인 쪼개기 후원이잖아요.
응. 네, 그렇죠.
이게 딱 불법이에요.
네네.
음.
쪼개기 후원을 한 중부대 너희는 불법이야.
음.
음.
근데 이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심상정은 아무 죄가 없어. 라는 게 수사기관의 판단이에요. 그래서 수사기관이 중부대 이사장만 수사하고 기소를 합니다.
어. 어.
네, 기소를 해요. 근데 이게 말이 돼요?
네네네.
저는 기자 이십 년 생활에
와.
받은 사람
불법 정치자금을 정치인이 받았는데 정치인은 애초에 수사선상에서 제외된다? 이런 거는 저는 처음 봐요.
와.
처음 봐요. 그래서 올해 일월에 아니, 아니 올해 오월에 중부대 이사장 이거 벌써 한 오, 육 년 전부터 계속 문제 삼은 건데 올해 오월에야 검찰이 십이월 삼일 계엄 터지니까 며칠 뒤에 기소해요. 계속 들고 있다가 이 사건을 윤석열 계엄 저지르고
아, 윤석열 파면되고?
계엄
나서
그건 너무
저지르고
계엄 저지르고 나서 그래서 올해 올해 오월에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이 나와요.
이상. 아니, 정의당이 무슨 왜 그렇지? 왜 봐주지 정의당은? 오.
징역형의 집행유예.
음.
중부대 이사장이 불법 정치자금을 심상정한테 줬다는 그게 이제 인정이 돼서 중부대 이사장은 항소를 포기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어, 네.
그래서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으나 죄가 없는 정치인 일 호가 아닐까 심상정은.
어. 아니 근데 정의당은 정말 그야말로 군소정당이고 힘이 없는 정당인데 대한민국 권력기관 검찰이 봐줄 이유는 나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건 제 개인적인 추측인데요.
되게 신기하네.
이게 예를 들면 여당 입장에서 그 당시 여당 입장에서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지. 이건 개인적인 추측이에요. 제 생각 이건 백 퍼센트 개인적인 추측이고요.
어.
왜냐하면 소수 여당이었잖아요. 당시만 해도. 그러니까 뭐 이게 도움을 주거나 야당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아. 아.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심상정 의원이 몰랐다 이거예요.
네.
음.
심상정 의원의 반론은 나는 걔네들이 불법으로 거둔 거지 나는 받을 때의 과정은 합법이야.
음.
심상정 의원 주장은 이거예요. 그리고 중부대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 아, 나 몰랐다. 어, 네.
몰라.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행정실에서 월급을 일괄 공제해서 보냈다라고 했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뭐 장인수도 십만 원 보내고 뭐 십만 원
네네.
음, 음.
보내고 뭐 다 이렇게 해서 보낸 건데 주소지가 다 중부대야.
예. 네.
음.
다 중국이다.
그럼 이상한 거지.
<laughs> 그 받은 쪽에서 어떻게 몰라요.
아니 그걸 계, 계좌로 받은 게 아니고?
정치 홍 근데 누가 보냈는지 개인정보를 남겨야 돼요. 그러니까 받은 쪽에서도 알아야 돼요.
아, 남겨야 돼? 아, 알아야 돼.
장인수가 보냈고 장인수 핸드폰 번호는
아. 아.
근데 나중에 연말정산할 때 이거 해주고
이거고 주소는 주소는 이거고 이게 다 기재가 돼서 다 그 정보가 가요, 의원실로도.
아. 근데 뭐 한 수백 명이 다 같은 데야?
백 명이 중부대 주소로. 예.
와, 이거는 좀.
근데 몰랐대. 예, 그래갖고 수사기관도 아예 몰랐을 거래. 그러고 봐줘요.
아, 그래.
예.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기 하나만 보죠. 하나만 또 보죠.
그만해 이제.
이미지. <laughs>
정의당 지금 의원도 한 명도 없어.
알겠습니다.
그만해.
예, 알겠습니다.
하나 아니야 맞아.
예, 알겠습니다.
그만해 이제.
아이고 하려고 자기가 조금 전에
어.
그러니까 아 이거 봐야지.
시켰으면서. <laughs>
이거 봐야지. 그건 보고 가야지. 그건 뭐예요? 뭐예요?
뭔데?
아니 저기 그러면 그거는 그냥 제끼고 예.
어, 어. 제끼고.
오늘 저기 최욱 엠비씨 특혜 캐스팅 이거 한번 하고 갑시다.
어. 아니, 아니, 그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요 지금.
그거는 이제 다음 주에.
<laughs> 아
예.
예.
오늘 특혜로 가야 되는데 아 쏙 빠져나가네.
아니, 아니, 다음 주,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합니다.
<laughs> 안 부를 것 같은데 이제.
아, 아니요, 아니요. 자, 정의당도 또 하실 말씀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모든 것을 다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까지 이제 뭐 양쪽 의견을 저는 이제 들은 입장에서는 솔직히 뭐 장인수 <laughs> 말에
네.
음.
신뢰를 안 할 재간이 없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또 가지고 오셨으니까.
예, 자료가 있잖아 실제로. 뭐 재간이 없어요.
예.
왜냐? 정의당의 입장은 근거가 없어요. 근거가.
그러니까 미진한 수사 뭐 이런 거
음.
예.
말고는. 근데 기자님은 감사 결과 처분서 뭐 있고.
음, 다 나왔으니까. 네, 저희는 뭐 이거를 신뢰하지 않을 재간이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네.
<laughs> 특혜 캐스팅.
하겠습니다. 예, 특혜 캐스팅이 뭘 특혜 캐스팅이야.
<laughs>
걔네가 특혜지 나를 데리고 갔으니까. 진짜. 나도 있지 엠비씨 너네는.
아유, 제가 이거 재방송에서 한번 털까요, 그러면?
한번 털어 털어.
<laughs> 다음 주에.